한번 방금 당했으면 됐어. 일부러 한번 당해봤습니다. 제대로 갈게요 이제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. 연습 좋았어. <laughs> 그만 좀 해! 좋아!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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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패링 됐어. 패링 한번 됐다. 패링 한번 됐다. 와씨. 차! 빌어먹을 자식. 잡았다. 와, 잡았습니다. 잡았다. 어떻게 잡았냐. 빌어먹을 자식아. 이씨. 나가 나가 나가. 방빼. 떨어져 떨어져. 씨. 놔 놔 이거 놔. 이 자식. 갑시다. 와씨. 와, 수비가 장난 아니야. <laughs> 저 지나가자. 지나가게 해줘. 아, 이 치면 안 돼요. 치면 나 빗나가서 창 맞고 죽어나. 나와! 나와! 밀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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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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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! 아, 미치겠네, 이거. 그렇지! 자! 자! 자!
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. He fucked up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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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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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나와. 너무 많은데? 한번 봐준다. 쌩까. 얘들 언제 하나하나 다 잡아. 무시해 무시해. 자, 뒤에 뭐 따라오는 소리 들리는데? 와, 이까 따라왔어. 와, 씨. 야! 빠져있어. 아이, 빠져. 아, 야, 야, 내가 봐줬지. 야, 야, 만만해? 만만하냐고, 씨. 아, 이거 봐. 얘들 한 번씩 필살기 쓴다니까? 잠깐만, 너무 많은데? 잠깐만, 발차기 되냐? 아, 나는 왜 안 돼? 나는 왜 발차기 안 되냐고! 잠깐만, 아, 미안해, 미안해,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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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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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니, 나 왜 발차기 까는 게 없어요? 아니, 나는 왜 사다리에서 발로 까는 거 없어? 나 아까 전에 머리 그렇게 까였는데. 더 없냐? 카탕! 지렸다. 좋아. 패링 두 대 성공하면 이제 잡을 수 있습니다. 아, 생각해보니까 이게 막다른 길인데 나 여기 왜 와? 올 필요 없네, 생각해보니까. 이게 막다른 길이네요. 그냥 무시하고 가겠습니다. 정정당당하게 싸우자.
잠깐만, 여기서 괜히 죽을 리가 없어. 내가 이때까지 혈음 보고 맨날 비웃었는데 얘들이 죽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였어요. <laughs> 나 이제 깨달았어.